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여러분의 이편한 부동산입니다. 평안하신지요? 오늘은 이천이십 년 이월 십날 월요일입니다. 예, 오전이고요. 날씨가 조금 풀린 것 같은 그런 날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중국발 코로나 바이러스가 세상을 덮고 있는 가운데 모든 것들이 숨죽이고 움직이지 못하는 그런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 가운데 항상 평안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대림한숲타운 아파트 실거래가를 한번 보고자 이렇게 영상을 제작을 하게 됐습니다. 실거래가가 지금 이 개월에 한 번, 이 개월 단위로 해서 실거래 신고할 수 있는 것들이 조만간 한 달로 변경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은 실거래가 조금 더 빨리빨리 반영이 되겠죠. 우리 수색동 대림한숲타운 아파트가 이번에 거래가 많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얼마나 거래되었는지 그 분량을 한번 보고자 한번 영상을 만들게 됐습니다. 수색동 하면은 이 수색역과 디지털 미디어 시티역이 있죠. 네, 이곳에 대림한숲타운 아파트 진흥 에스벨이라는 아파트가 있습니다. 오늘은 대림한숲타운 아파트 실거래가를 한번 보겠습니다. 인터넷 검색창에다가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공개 시스템이라고 이렇게 입력을 하고 찾으시면은 이런 사이트가 나옵니다. 저는 이 사이트의 일부분만 이렇게 캡처를 해서 여러분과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이 화면의 좌측편에는 이제 검색 부분이 나오는데, 어, 여기서 지역을 선택하고 검색을 누르면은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만약에 강남을 선택하고 싶다면은 서울시 강남구 무슨 동 하고 치면은 강남 쪽이 나옵니다. 저는 이제 수색동을 찾고 있습니다. 그러면 사이트가 나오고 이런 식으로 아파트, 연립, 단독, 오피스텔, 분양, 상업, 토지 이런 게 나오고요. 필요한 것들 실거래를 볼 수가 있습니다. 서울의 토지가 어느 정도 거래됐는지 한번 봐볼까요? 어, 패스. <laughs> 아파트를 보겠습니다. 아파트는 대림한숲타운 아파트 이렇게 해서 이런 아파트 모양을 눌러주시면은 이런 새로운 창이 뜹니다. 새로운 창이 뜨고요. 연도가 나오고 이천육 년도부터 해서 이천이십 년까지 이런 식으로 실거래 내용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이천십구 년도고요. 팔월 달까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건이 거래됐고요. 구월 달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건. 그 다음에 시월부터 이렇게 거래가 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이천십구 년 구월부터 해서 구월부터 이천이십 년 일월에까지 거래가 좀 많이 됐죠. 이십 년까지 실거래 내용들을 한번 보고자 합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하나씩 봐야 되기 때문에 보기가 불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엑셀로 이거를 정리를 했습니다. 아, 이 엑셀로, 엑셀로 정리를 한 거를 보겠습니다. 이게 지금 하나의 표고요. 이천십구 년 구월 일일부터 이천이십 년 이월 십일까지 오늘까지 오 개월 동안 거래된 사례들을 보겠습니다. 이십오 평은 총 열여덟 건이 거래됐고 매매가는 최고가 오억 사천, 삼십이 평은 스물네 건이 거래가 되었고 최고가 육억 이천오백, 사십이 평은 일곱 건이 거래되고 최고가 칠억 삼천오백. 그래서 오 개월 동안 총 사십구 건의 거래가 되었습니다. 이거는 이십오 평만 뽑아놓은 것이고요. 이십오 평이 이천십구 년 십이월 달 기준으로 해서 최고가 오억 사천을 찍었고요. 이천이십 년에도 오억 사천으로 찍고 가고 있습니다. 현재 매물은 오억 사천 이상으로 매물이 나오는 실정입니다. 오억 이천팔백, 오억 이천오백, 오억 천, 오억, 어, 이거 오억이 이천십구 년 시월경 시월로 해서 오월, 오억으로 가격을 찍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리고 일 층으로는 사억 삼천칠백오십, 네, 이렇게 해서 찍었고요. 총 열여덟 건 여기 보시죠. 삼십이 평은 총 스물네 건이고요. 최고가가 육억 이천오백, 이천이십 년 일월 달에 이천십구 년 구월에 육억 이천을 찍었고요. 육억 이천, 육억 이천, 네, 구월, 십이월, 일월 이런 식으로 육억 이천에 찍어주고 육억 이천오백까지. 그 다음에 이거는 언제죠?
일 층에가 오억 사천짜리가 십일 층에가 있는데 요거는 어떤 의미인지 잘 모르겠네요. 아마 증여로 처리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그 다음에 일 층에 오억 오천, 오억 육천, 이 층 저층 같은 경우 오억 육천대 이천십구 년 시월경에 저층에 오억 육천대 올라가던 것이 오억 팔천으로 이제 이천이십 년 일월에 저층에 팔렸네요. 음, 오억 팔천, 십일월에도 오억 팔천에 팔리고요. 삼 층 오억 팔천에 시월에 팔리고 오억 팔천, 오억 구천오백, 이제 육억대가 여기서 육억이 이천십구 년 시월부터 육억대 팔리기 시작하면서 십일월에 육억 천칠백, 십이월에 육억 이천, 그 다음에 일월에 육억 이천오백 이렇게 해서 총 스물네 건이 매매가 되었습니다. 사십이 평은 매매 거래량가, 거래가 그렇게 많지 않았네요. 총 일곱 건이 거래됐고요. 이천이십 년 일월에 칠억 삼천오백이 팔 층에 거래가 되었고, 일 층에는 육억 오천, 칠 층에는 육억 칠천오백, 육억대 이렇게 후반에 오다가 십이월에 칠억 찍고 일월에 칠억을 넘어서는 이런 일이 벌어졌습니다. 그래서 하나로 표로 정리하면은 이런 식으로 이십오 평은 열여덟 건, 삼십이 평 스물네, 사십이 평 일곱 건 이런 식으로 거래가 되었습니다. 네, 수색동의 대림한숲타운 아파트 단기간에 오십 개에 가까운 매물이 거래가 되었습니다. 예, 부동산 거래가 필요하실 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음, 여러분 이편한부동산 대림한숲타운 아파트 거래가 필요하시면 이편한부동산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하루 멋진 날들 보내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